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우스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가지고 왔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아, 너무 좋은 종목이죠. 예, 좋은 종목이고 제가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여기서 어, 분할이 있었죠. 분할. 예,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예, 두 개의 회사가 분리가 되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금 신고가입니다. 신고가이고 너무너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예, 제가 또 분석한 영상을 뭐 몇 개 더 남겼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것도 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그동안 뉴스나 이런 거는 좀 많이 살펴보았잖아요, 우리. 예, 그래서 오늘, 어, 천이백팔십팔억, 예, 천이백팔십팔억 정도 지금, 음, 거래 대금이 발생 중이고, 그리고 중동 악재 때문에, 예, 뭐 요런 뉴스 많이 있습니다. 현대로템하고도 요즘 대형주 저기 LIG넥스원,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대형주들이, 어, 방산주로 아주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에 꼭 중동 이슈가 아니더라도 이 종목, 제가 말씀드린 현대로템도 신고가죠. 그 다음에 LIG넥스원도 굉장히 차트가 좋죠. 신고가를 앞두고 있죠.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예, 이런 종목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개의 종목 중에 한 종목은 꼭 관심 포트에 어, 담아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차분히 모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요거만 살펴볼 텐데요. 지금 어, 팔십억 정도 어, 매수, 프로그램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그러니까 거래원 보시면 얘는 그냥 외국인 계좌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간, 그 홍콩의 에이치에스비씨 증권, 어, 유튜브 구좌에서, 예, 거래원에서 아주, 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공격적이신 게 보이죠? 자, 예, 지금 시각은 시월 팔일이고요. 시월 팔일이고 아직 장 끝나지 않은 한 시 오십육 분이거든요. 한 시 오십육 분이고 지금 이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제이피모건에서는 육만 주, 에이치에스비씨 증권에서는 삼만 오천 주가량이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이 만 주면은 삼십육억이고요. 육만 주면은 약 이백억 정도 되겠죠. 이백억 정도 되는데 지금 프로그램 수치로 잡히는 거는 사실 백억 정도 순매수가 잡히니까 이 제이피모건이나 에이치비씨 어, 증권 쪽에서 예, 대부분 지금 음, 매도 거래량은 지금 안 찍히잖아요. 지금 여기 하위 거래원에 속해 있지 않아서 상위 거래만 속해 있어서 이 두 물량이 이제 매수만 찍히고 이렇게 매도 매수 섞여서 찍히지는 않죠. 여기 보시면 삼성증권처럼 한국증권처럼 이렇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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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가 어, 번갈아서 찍혀야지 원래 어, 한 구좌에서 저렇게 계속 매수만 찍힐 일은 없죠. 이해가 가시나요? 여긴 매수만 계속 찍히잖아요. 계속. 어, 그, 그럴 리가 없죠. 매도하는 물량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비록 제이피모건이나 에이치에스비씨 말고도요, 하, 다른 종목 찾아보세요. 뭐 한국증권이나 뭐 미래에셋증권이나 순, 어, 순매수만 찍힌다는 거는, 어, 매도 거래원 하위 오 개 거래원에 잡히지가 않아서 그래요. 예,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이 저기 다섯 개만 잡히잖아요. 제이피모건이 그 중에 일 등으로 잡혀서 예, 이렇게 순매매만 보자면 사실 팔고 있습니다. 얘네도 팔고 있고 에이치에스비씨도 팔고 있는데 그 물량이 안 잡힐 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간혹 이렇게 착각을 하기도 해요. 어, 분명히 제이피모건에서만 이백억이 찍혀야 되는데 왜 프로그램은 백억밖에 안 찍힐까요? 아, 그렇게 보시면은 안 된다는 거죠. 착각입니다. 착각. 아무튼 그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좋아서 오늘도 백억 정도 물량이 찍히고 있다는 그 사실을, 예, 그 사실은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신한증권에서도 뭐 꽤 들어오고 있네요. 예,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급을 좀 살펴보면요. 지금 인적 분할한 뒤로 구월 이십칠일부터 잡히죠. 잠시 일봉으로 해놓고 구월 이십칠일 여기부터, 예, 여기부터 수치를 보자면 지금 외국인이 엄청나요. 예, 외국인이 엄청, 예, 그리고 개인은, 예, 이렇게 팔고 있고, 그 외국인은 엄청 사고 있고, 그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개인의 물량과 기관의 물량 보이시나요? 이 물량을 합친 것을 다 외국인이 받아주고 있죠? 그렇죠? 이날 천사백십팔억이에요. 이거 금액입니다. 금액. 예.
외국인과 개인은 천사백억 정도 매도를 했고 그 물량을 고스란히 외국인이 다 받아내고 있어요. 오늘도 삼백억 들어왔고요. 그죠? 예, 삼백억 들어왔고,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린 에이치에스비씨하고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이 지금 싹쓸이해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관은 오늘도 살짝 팔고 있고, 보험이나 투신 쪽은 뭐 수급이 괜찮고 기금도 연기금도 좀 들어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기관은 약간 들쑥날쑥하고 연기금을 좀 살펴볼 수가 필요가 있는데 연기금은 사실 주식 투자를 못해요. <laughs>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기금 수급 따라가지 마시고 차라리 금융투자나 사모펀드 뭐 요런, 어, 거를 좀 참고할 만한 뭐 그런, 음, 데이터가 될 것 같고, 맨날 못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연기금도 손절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 수치만 보고 따라가면은 위험하다. 차라리 여기서는 외국인 수급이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을 무조건 일 차적으로 보셔야 된다. 아, 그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월 사일 날요, <clears throat> 외국인이 천사백억을 들어왔는데요. 시월 사일이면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 고점을 이렇게 보고, 어, 차트를 이렇게 보면 전 고점을, 예, 어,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게 시월 사일인데요. 시월 사일 날 외국인이 이렇게, 어, 천사백억 정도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개인의 물량은 팔았고요. 그러니까 돌파나 이 힘은 지금 가고 있는 힘은 외국인 주체이고 이날 이후로부터 계속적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죠. 제가 태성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태성은요, 이때도, 어, 아, 이때도 신고가였습니다. 구월 이십오일에 신고가였는데 이 종목이 그렇게 대형주는 아니지만 구월 이십오일 날 보면 태성은 팔십육억가량, 아, 개인이 매도하고, 어, 외국인은 순매수를 했습니다. 예. 그 뒤로 주가가 어떤 모습을 보이냐. 그러니까 돌파 자리에서요. 돌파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아, 무조건 이 선 하나를 뚫으면 가나, 가네 마네 뭐 그걸 논하지 마시고요. 어, 돌파의 주체를 한번 공부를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남깁니다. 태성이 그 뒤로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오늘도 불기둥을 뽑습니다. 제가 태성 영상만 일곱 개인가 여덟 개만 남겨드렸어요. 이때부터 아마 남겼을 겁니다. 구월 이십칠일, 이십오일부터 남겼죠. 그러면 여러분들 고가 라인이라서 무섭죠. 더 갑니다. 이런 게 더 가요. 고점 같죠. 더 갑니다. 여러분 저점 같죠. 더 떨어집니다. 그게 주식이에요. 그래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이야기가 그런 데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천사백억으로 외국인 풀어졌는데 이 종목이 태성도 신고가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 종목이 태성처럼 안 움직인다는 보장이 없어요. 누구 여러분들도 짐작을 못 하시겠지만 태성처럼 움직일 수, 충분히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얘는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이 엄청나기 때문에 기관보다 외국인 수급이, 개인 기관의 물량을 외국인들이 다 받아내기 때문에 단지 삼십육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태성과 같은 그런 강한 흐름, 강한 상승률은 안 나오겠지만 여러분 이거 뭘 겁냅니까? 어, 다 이, 이 주가 차트만 보면 겁먹을 자리죠. 어, 높아. 여기 사면 꼭 물리거든. 아, 그거는 여러분들 개별주 얘기고, 개별주 테마주 얘기고, 수급주잖아요. 이런 종목은 수급주이기 때문에 뭘 겁내요? 고점에서라도 예, 물릴 생각하고 과감하게 잡아 들어가는 겁니다. 과감하게. 예, 이 종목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하셔야 된다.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어, 넥스원, 예, 이런 종목들을 꼭 그 중에 한 종목은 관심 포트에 넣어주시고 매매를 하시, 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체 어디까지 갈까요? 목표가가 어떻게 될까요? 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 예, 잠시 유튜브 일시 정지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장이 좀 안 좋죠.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로 장이 좀 하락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수가, 지수가 하락할 때 여러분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상품, 그런 계좌도 있습니다. 상품, 풋, 헤지. 여러분들 올해 장세가 안 좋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어, 돈을 번 개인들이 드물죠. 하지만 하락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